십팔 번이요. 십팔 번. 어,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육, K 반지름은 R. 그런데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답니다. 원에서 현의 길이가 같으면 어떤 일이 생겨요? 중심까지의 거리가 같다 이겁니다. 근데 이 길이가 육이야. 그럼 요 길이도 육이란 얘기거든? <clears throat> X 플러스 삼와이는 영. 여기에서 마이너스 육, K까지 거리가 육이다 이거야. 루트 십분의 삼 케이 마이너스 육의 절대값이 육이다. 삼으로 약분해. 케이 마이너스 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십이다. 양수 K값이니까 이 플러스 루트 십, 이 플러스 이 루트 십. 십팔 번에 삼 번이 정답이죠.